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이야, 아하.
아, 사장님, 근데 좀 있으면은 저희 유튜브 좀 있으면 천 명 아니에요?
예, 좀 있으면 천명 되지.
아, 그러면은 천 명 되는데 설마 그냥 뭐 없이 넘어가시나요?
예. 그럼 뭐, 천명 되면 뭐 어떡하라고?
아, 당연히 이벤트 하셔야죠, 사장님. 저희 천 명 그 사람들.
아, 이벤트?
예.
이벤트?
예.
아, 이벤트 뭐 하지?
아이디어 좀 내보세요, 사장님.
아하, 이벤트, 천명, 이벤트. 가만히 있어봐라. 아하, 천명 이벤트. 천명이 되면은 그 실시간?
예, 실시간. 실시간 스트리밍.
아, 그거, 그것도 할 수 있지?
네, 할 수 있어요.
아하, 가만 있어봐. 이건 어떨까? 그러면, 그러면 천명이 되면 그 순간에 등화채집을 하는 거야.
예. 네. 등화 채집이요?
어, 어.
아, 예, 예.
가서 곤충이 날라오잖아.
그렇죠.
날라오면, 아, 예를 들어서 톱사가 날라왔어.
네.
자, 톱사 중형이 날라왔습니다 하면 실시간이니까 거기에 답글을 다는 거야.
예.
누가 놔주세요 하는 그 친구한테 그 곤충을 주는 거 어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랜덤성도 애들이 좋아하잖아요. 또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랜덤성도 있고, 이제 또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그 사람들에게 고마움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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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 그런데, 그런데 한 사람이 계속 놔주세요, 놔주세요 하면 어떻게?
그래도 일 인당 그래도 예, 한정 몇 개, 두, 예, 예, 한, 한, 두, 한 개는
어. 한정 몇 개 정해야겠지? 최대 두 개?
한 개가 적당할 것 같아.
너무 짜니까, 어?
한 개가 적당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래야지 자기가 카드를 함부로 안 쓰지. 자기가 가진 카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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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하나, 네.
그러면 이렇게 하지 뭐. 자, 등화채집에 가서 곤충이 날라왔어.
예.
근데 그게 자기가 마음에 들어.
네.
그러면 놔주세요 하면은 그 사람한테 그 곤충을 주는 조건으로.
네. 네. 아, 그러면, 예.
단, 단, 방문.
방문만? 아, 저 전달, 전달 방식이 좀 궁금했었거든요.
음, 방문. 근, 에, 그리고 만약에 그게 표본이 필요하신 분은 얘기하면은 표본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표본으로, 예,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좀 해서, 왜냐하면 이게 수명이 있잖아, 곤충이.
어떻게 드려야 되지? 방문했을 때. 그렇죠.
예. 그래서 하여간 그 방법은 나중에 실시간 한번 하면서 디테일하게 알려주고, 일단 방법은 천명 이벤트는 천명이 되는 순간에 등화 채집을, 그럼 좀 좋은 데 가야겠네. 치안 곤충이 좀 많이 나오는데.
좀 많이 나온 데 가셔야죠.
아하, 곤충이 좀 많이 나오는 데를 가서 채집을 하면서 장수하나서 날라오면 어떡하지?
장도 안 했어.
<laughs> 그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되고, 그건 놔주는 거고 구경만 하는 거고, 어떤 좋은 곤충이 날라왔을 때 그 답글로 놔주세요 하면은 그 친구한테 그 곤충을 주는 그런 이벤트 한번 해보지 뭐.
<laughs> 그죠. 그죠.
예.
설마 좋은 거 잡혔다고 그거는 빼놓고 그러신 건 아니시죠?
에헤이, 나를 몰라는 거야. 에이, 정말.
<laughs>
자, 그러면 천명 이벤트는 약간 특이하게 이번에는, 예, 곤충 채집을 가서 거기에 나오는 곤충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드리는, 그래서 만천에 오셔서 가져가시는 그 방법으로 하는 거로 정합시다.
예.
자, 여러분 천명 이벤트는 들으셨죠? 자, 예고하겠습니다. 천 명이 되면은 등화 채집을 가서 좋은 곳에 가서 한번 멋지게 멋진 곤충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하.
평소에 채집으로 잡기 힘들었던 거를 등화 채집, 이거는 솔직히 하기가 힘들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등화 채집은.
음, 뭐가 올지도 모르고.
예, 그러니까 저희가 대신 해줘가지고 등화 채집으로만 잡을 수 있는 생물들을 이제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이벤트도 있고 이, 되는 거고요.
음. 어, 어. 음.
의외로 나방 같은 거 달라고 하는 분들도 많을 수 있어.
그럼 독병도 준비해야겠네.
나방.
아하, 이번엔 준비를 철저히 하게 해서 한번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그런 곤충들 한번 채집하는 걸로 그렇게 이벤트를 정하겠습니다.
아하.
자, 구독자 천 명 되면 시행하겠습니다. 등화 채집. 자, 오늘은 천 명 달성 이벤트 예고였습니다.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가져가 주세요. 어차피 제 거 아니거든요.
헤헤, 만천입니다. Good.